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이 시작되는 이사야서 삼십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러나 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그러나 라고 하는 단어 앞에 어떤 내용이 있는가 잠깐 말씀드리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전쟁이 발생한 겁니다. 이 위험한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 나라는 어떻게 대응할까 생각하다가 주변 다른 나라인 애굽을 의지합니다. 애굽에게 도와달라고 부탁합니다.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의 생각은 애굽과 동맹하면 앗수르 막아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애굽에 부탁했는데 잘못된 생각이었습니다. 애굽이 내 가족처럼 그렇게 이스라엘을 도와줄 이유가 없었습니다. 돕는 척만 하다가 결국에 돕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앗수르 공격 앞에 나라가 흔들리고 무너지는 위기 상황이었는데, 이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결국은 나라가 무너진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고 다른 나라를 찾은 이스라엘 나라 백성들을 책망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결국에 나라가 무너질 것이다, 그런 말씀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실적으로 전쟁으로 인하여 나라가 혼란 가운데 있고 하나님의 말씀도 결국은 나라가 무너진다는 말씀이었기에 백성들은 낙심했고 아무 소망이 없는 상황이 그러나 앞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그러나 이후에 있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그러나 이후에 있는 내용 좀 뜻밖의 놀라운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리니, 하나님이 기다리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기다림을 생각해 보면 권력이 있거나 경제력이 있는 사람들은 기다리지 않아도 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보통 사람들 긴 줄을 서서 한참을 기다릴 때 권력이 있거나 경제력이 있는 사람들은 특별 대우를 받아서 기다리지 않는 일들 많이 있습니다. 대통령 정도 되면 교통신호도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 것인데 하나님께서 기다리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상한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다리시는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다리신다는 겁니다.
세상의 많은 나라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 사람들을 택하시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은혜와 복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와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 믿는 나라와 백성들이 복을 받는다, 하나님께 영광되는 모습을 하나님 믿지 않는 세상 나라 사람들에게 보여주기를 기대하셨는데 이스라엘 나라와 백성들은 하나님의 기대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하나님 찾지 않고 오늘 본문 말씀 상황처럼 나라가 무너질 위기 상황에서 하나님 찾지 않고 다른 나라 찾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시고 결국 무너진다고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기다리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포기하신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기다리신다는 말씀은 나라가 무너지는 고난을 통하여서 정신을 차리고 다시 하나님을 찾는 백성이 되는 것, 하나님께서 기다리시겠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리니 왜 기다리시는가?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고, 하나님께서 일어나시리니 왜 일어나시는가? 긍휼히 여겨 주시려고 일어나신다는 겁니다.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닌데 이렇게 하나님을 실망시킨 사람들을 계속해서 불쌍히 여기고 기다리신다는 것 잘 이해가 되지 않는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생각하신 겁니다. 그래서 나라가 무너지는 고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결국에는 기다리셨다가 은혜를 베푸셔서 나라가 회복될 수 있도록 해 주신다는 것인데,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나라가 앗수르에 흔들리다가 결국에는 바벨론에 무너지게 됐는데, 바벨론에 칠십 년 포로 생활하는 동안 하나님은 기다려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나라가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자기들을 기다려 주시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셔서 나라가 회복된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알았겠습니까? 몰랐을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일방적인 사랑으로 불쌍히 여겨주시고 기다려주시고 회복시켜주신 그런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 말씀에 기록된 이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이고, 저와 여러분도 돌이켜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다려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 하나님의 사랑과 역사가 저와 여러분 삶 속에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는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의 사람으로 예배드리는 이 자리에 있는 것이 그 증거일 수 있습니다. 우리 교우들 가운데 태어나면서부터 교회를 다니면서 신앙생활 하신 분들도 있으시고, 태어날 때부터는 아니고 인생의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 예수님 믿고 신앙생활 하신 분들도 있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지만 듣지 않고 멀리 멀리 딴 길로 간 모습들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예수님 믿었지만 제대로 믿은 것 아니고 죄악의 길에 머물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그런 신앙생활 했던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아주시고 기다려 주신 겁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가 행한 대로 바로바로 심판하시고 갚아주셨다고 하면 우리는 지금까지 살지 못했을 수도 있고 멀쩡하게 이 자리에서 예배 드릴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함과 허물을 보시면서도 아시면서도 참아주시고 기다려 주셨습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를 기다려주는 것처럼, 집 나간 탕자 돌아오기를 아버지가 기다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오랜 시간 동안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셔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드리는 자리에 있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간혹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잘 모르겠다, 하나님께서 나 사랑하시는 것 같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있는데 잘못 생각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신 이유는 사랑 때문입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신 겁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 믿노라고 예배드리며 살고 있지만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볼 때에도 부족하고 문제 많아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살아도 되나 싶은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일 없는 것처럼 하루하루 지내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르시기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포기하셨기 때문도 아니고 지금도 하나님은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 사랑으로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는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다 하는 것을 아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를 기다린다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주신 말씀이 있는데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다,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너희도 하나님을 기다려라, 이런 말씀을 주신 겁니다. 하나님을 기다리면 어떻게 되는가? 복이 있게 된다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앗수르 공격 상황 가운데 흔들리고 무너지고 있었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도 책망의 말씀이고 나라가 무너진다는 말씀 앞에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었는데 이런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기다려라 말씀을 주신 것은 아직 끝난 게 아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도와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너희를 회복시킬 날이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소망을 가지고 견뎌라, 하나님을 기다려라, 그런 말씀이고 그렇게 하나님을 기다리면 어떻게 되는가? 결국에는 복이 있게 될 것이다. 이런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많은 기다림 속에서 삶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기다리는 결과가 좋은 결과로 나타나기를 우리가 바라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기대한 대로 좋은 결과로 나타나지 못하고 실망을 주는 일도 무척 많이 있습니다. 수능시험을 치르고 대학 합격을 기다리고 취직시험을 치르고 좋은 직장에서 또 취직되어서 생활하기를 기다리고 수술 후에 건강이 온전히 회복되기를 기다리고 그리고 사업을 성공하기를 위하여서 기다리고 가정에 문제가 있을 때 그 가정의 문제가 회복되기를 기다리고 이런 기다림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의 기대대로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고 오히려 실망하게 되고 상처가 되는 그런 결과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기다리는 자마다 하나님을 기다리면 누구든지 복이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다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시기적으로 성탄절을 앞두고 대림절 절기를 시작했습니다. 성탄절 앞두고 사 주간 대림절 절기를 보내는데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천여 년 전에 세상에 오셨지만, 그러나 이 세상 속에, 우리의 가정 속에, 우리의 삶 속에 다시 예수님 오시기를 기다리는 그런 시기가 대림절 절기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기다림에 필요한 자세가 있는데 이 자세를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시간이 흘러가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고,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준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운동선수가 경기를 기다리는 것은 시합 날짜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훈련하면서 준비하는 것이 기다림이지 않습니까? 아기를 갖게 된 가정에서는 아기가 태어날 날짜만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아기가 태어난 후에 필요한 용품을 준비하면서 기다리는 것이 기다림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손 놓고 시간이 흘러가기를 바라는 것이 아니고 기다리는 것은 준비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기다린다 라고 하는 것도 준비가 필요한데, 예수님을 기다리는 준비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회개라는 단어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이 먼저 세상에 와서 주의 길을 예비하라, 예수님 오시기를 준비하라 그렇게 말하고 다녔는데, 주의 길을 예비하라 라고 말할 때 핵심적인 내용은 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은 어떻게 기다리는 것이겠습니까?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시간 흘러가는 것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했어야 합니다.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흔들리게 되었는가? 우리는 왜 무너지게 되었는가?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있었던 것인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살았는가? 생각하고 잘못된 부분 바로잡고 더러워진 것 깨끗하게 하고, 그것이 기다리는 것이지 않습니까? 기다림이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더러워진 것 깨끗하게 하는 것이 기다림입니다. 저는 목회자이기 때문에 심방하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 가운데에서는 심방하는 일들이 다 멈추었지만 코로나 전에는 여러 가정 심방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제가 참 많은 가정을 심방해 보았는데 그 어느 한 가정도 지저분한 가정 없었습니다. 지저분한 가정 기억에 남지 않습니다. 사는 형편은 다 달랐지만 모든 가정이 다 깨끗했습니다. 교회에서 심방을 온다고 하니까 청소했음이 분명합니다. 평소에도 깨끗했겠지만 목사가 온다고 하니 더 열심히 청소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심방을 한창 많이 할 때 남편 되시는 분들 만나면 많이 듣던 말이 있었는데, 목사님 우리 집에 심방 좀 자주 오시라고, 목사님 다녀갔더니 집이 새 집이 됐다고 농담처럼 말씀하시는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당연한 거지 않겠습니까? 목사가 아니라 누구라 할지라도 집에 손님이 오면 손 놓고 가만히 있지 않고 청소하고 깨끗이 하고 맞을 준비하고 당연한 것인데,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세는 이렇게 더러워진 것 깨끗게 하고 잘못된 것 바로잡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회개하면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겁니다. 우리는 올 한 해를 살아오면서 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알게 모르게 내 삶의 상황 가운데, 내 마음과 생각 가운데 하나님 믿는 사람답지 않게 쌓여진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정리해야 합니다. 예수님 세상에 오실 때 세상이 너무 분주했기에 사람들이 정신없이 오가다가 정작 예수님 맞이하지 못했고 예수님은 빈방이 없어서 마구간에 가셨는데, 오늘도 우리가 성탄을 앞두고 대림절 절기를 보내고 있지만 회개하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깨끗해하고 정리하지 못하면 예수님께서 거하실 빈방은 여전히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은 우리의 삶을, 생각과 마음을 돌아보면서 깨끗게 하는 것임을 기억하고, 대림절 절기를 보내면서 우리의 삶의 여러 상황이 깨끗해지고 잘못된 것이 바로 잡혀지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덧붙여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예수님 오심을 기다리는 자세는 간절함이어야 합니다. 시편 백삼십 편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기다리는 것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더하나이다. 파수꾼은 요즘으로 하면 불침번입니다. 군대 다녀오신 남자분들은 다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동료들은 자는데 자지 않고 경계 근무를 서는데, 그렇게 자지 않고 경계 근무를 서다 보면 졸립기도 하고 춥기도 하고 배고프기도 하고 외롭기도 하고 무섭기도 한데, 아침이 되면 다 해결됩니다. 아침이 되면 더 이상 무섭지도 않고 외롭지도 않고 먹을 수도 있고 쉴 수도 있고 잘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불침번 서는 사람은 아침이 오기를 기다리는데, 오늘 본문 말씀 말씀드린 대로 시편 백삼십 편 육 절 말씀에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 그 기다림은 간절함입니다. 그러니까 아침이 와도 좋고 안 와도 상관없고 이런 기다림이 아니고, 아침이 빨리 오면 좋겠다, 어서 오면 좋겠다, 이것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인데, 이것보다 내 영혼이 주께서 오시기를 더 기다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이 오셔야 합니다. 주님이 오셔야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주님이 오셔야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오시기를 기다리는 것인데, 저와 여러분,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은 이런 마음이어야 합니다. 오셔도 좋고 오시지 않아도 뭐 큰 관계없고 그런 마음이 아니고 주님이 오셔야 합니다. 우리 가정에 오시고 내 삶에 오시고, 그래야 내 삶의 문제가 풀리고 변화되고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서 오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기다릴 때 우리는 주님을 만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이고 복인지 모릅니다. 무엇인가 아직도 기다릴 수 있다는 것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이고 다시 새로워질 수 있다는 것인데, 더 이상 기다릴 것이 없다 그러면 정말 끝난 겁니다. 더 이상 기다릴 것이 없다 그러면 살 이유도 특별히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다리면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소망은 다 사라집니다. 세상 소망 다 사라지지만 하나님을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복 내려 주신다 약속하여 주셨는데 하나님을 기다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 내 삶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하나님께서 풀어주시면, 하나님께서 새롭게 해주시면 모든 문제가 풀리고 새로워질 수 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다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동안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우리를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셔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이제는 특별히 대림절 기간 동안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며 깨끗게 하며 간절히 예수님을 기다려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정에 오시기를, 내 삶에 오시기를 간절히 기다림으로 예수님을 만나고 그 만남이 놀라운 능력되어서 우리의 삶에 나타나고 감사하고 감격하고 진정 예수님을 높이며 찬양할 수 있는 성탄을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